안녕하십니까. 어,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하자면 구전되어 오는 이런 작품들은 일정한 주제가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되고 또 설명되면서 어, 수많은 버전의 작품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그 어떤 문자를 통해서 정착되었더라도 어, 그것이 이제 한참 음, 완전히 정리될 때까지는 어, 많은 버전의, 많은 해석의 작품이 나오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인쇄술이 발명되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뭐 저작권이라고 얘기하고 뭐 어, 그런 것들이 생겼더라도 어, 한동안에는 음, 여러 형태의, 말하자면은 음, 이야기 기본 틀은 비슷하지만 거기에 이제 삽입되는 이야기들이 상당수가 있고 영, 어, 이야기 전개 과정도 다른 버전들이 많이 생기게 마련이죠. 인쇄술 이후에 에, 말하자면 근대에서 어, 제일 처음 음, 베스트셀러라고 얘기하는 돈키호테. 아, 이 작품에 대해서 어, 그 위작이 하나 발견이 됩니다. 어, 위작이 어, 발견됐는데 기존에 말하는 구전 문학이라든가 뭐 어, 어떤 특정한 작가가 없는 무명시의 작품들이나 몰라도 돈키호테를 한참 쓰고 있었던 세르반테스에게 이 돈키호테 이 권이라고 하는 어, 위작이 이제 알려지게 되는 것이죠. 말하자면 세르반테스가 살아있을 때, 그리고 이 권을 쓰고 있는 동안에 어, 이 권이 출판되지도 않았는데 엉뚱한 사람이 이 권을 낸 것이죠. 연도를 따진다면은 음, 원래 이제 일 권이 천육백오 년이고 어, 돈키호테 이 권이 천육백십오 년인데 천육백십사 년에 바르셀로나 그 남쪽에 있는 따라고나라고 하는 데에서 그, 어, 출판이 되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마치 그것이 진짜 어, 세르반테스가 쓴 그런 작품으로 착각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 내용이 돈키호테 이 권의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던 것이죠. 이 얘기를 이제 알게 됐고, 또 작품을 보면은 음, 작가가 말하자면 세르반테스가 그것을 읽은 것처럼 음, 나옵니다. 물론 돈키호테가 그걸 입수해서 읽은 걸로 나오지만 말이죠.
이것이 이제 이 권 오십구 장부터 반영되어 나오는데, 어, 이 권이 아시다시피 마지막 장이 칠십사 장이죠. 그래서 이제 오십구 장부터 칠십사 장까지 내내 에, 요것이 그 작가 세르반테스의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것 같고, 그건 이제 등장인물 돈키호테를 통해서, 어, 이 표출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작품 마지막을 쓰고 나서 보통 서문을 쓰게 되죠. 이 권에 대한 서문. 그 서구, 서문에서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이 위작에 대한 이야기죠. 그만큼, 어, 세르반테스에게 이 위작의 출현은 엄청 큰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품이 이 내용에 많이 적용이 되고 작품의 기존 틀에서 많은 변화를 갖게 되겠죠. 그 중에서 어, 이제 그 자기 작품이 진짜 작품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등장인물들을 통해서 돈키호테 산초, 그리고 돈 헤로니모, 돈 후안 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어, 이 그 진짜 돈키호테는 바로 나고, 진짜 산초는 나고, 그다음에 작품도 이 작품이 진짜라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이 들어있죠. 그런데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이 이 변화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돈키호테 일 권을 쓰고 나서, 어, 세르반테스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 자기가 작가가 아니라고 한 것을 강조했었죠. 에, 그런데 에, 이런 그 위작이 나타남으로써 그 위작에는 누가 썼다는 게 정확하게 나오죠. Avellaneda라고 하는, 어, 사람이 이제 쓴 것으로 나오니까, 어, 돈키호테 일 권에서 그 세르반테스는 본인이 composer, 스페인어로 compositor, 어, 일종의 그 편저자 정도로, 어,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compuesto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이 권을 낼 때는 그 책 표지에 자기를 제일 권의 작가, autor라고 나오죠. 그러니까는, 어, 우리가 시-, 지금 얘기하는, 어, 나는 작가다 하는 것을, 어, 이 권을 낼 때는 썼던 것인데, 이것도 바로 그 이런 위작의 작가에 대한 견제에 있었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에, 그 등장인물의 이름을, 에, 세르반테스는, 어, 쓸 생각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돈키호테라든가 조카의 이름, 뭐 거기에 그 일하는 그 가정부 이름이라든가 이 보통 사람들 이름을 쓰지 않았고, 마을 이름조차도, 어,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어, 라만차의 어느 마을래라고 이런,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썼었죠.
어, 그런데 그 결국은 어, 그러니까 위작의 영향이었을까요? 어, 돈키호테 이 권 칠십사 장에는 이 돈키호테의 원래 이름과 조카 이름을 어, 밝히게 됩니다. 물론 이제 돈키호테 일, 이 권을 가면서 그 마을에, 마을의 친구 신부 어, 이름을 바뀌었었고요. 페드로 페레스라고요. 그러니까 이발사 이름도 니콜라스라고 이름을 음, 밝혔었죠. 그런 차원에서는 어, 지금 음, Avellaneda의 그 위작 돈키호테 이 권에서도 동일한 이름이 나오죠. 음, 페드로 페레스와 어, 니콜라스가 정확하게 나오는데, 근데 재밌는 현상은 그 음, 세르반테스가 굳이 밝히고 싶지 않았던 돈키호테의 이름을 위작에서는 에, Martín Quijada라고 밝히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조카 이름을 마달레나라고 어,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 마달레나 키하다였겠죠. 그래서 이제 에, 이름을 밝히다 보니까 어, 이제 세르반테스도 돈키호테의 이름을 밝혀야 되겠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자기가 자, 작가라는 것도 이제 털어놓게 됐지만 이, 이, 이 위작과는 다른 이름의 진짜 이름을 어, 그 넣겠다 생각을 해서 넣은 것이 바로 Alonso Quijano고 Antonia Quijana인데요. 에, 돈키호테 일 권에서 애매모호하게 시작했던 돈키호테의 원래 이름, 성, 이것을 어, 일 권 일 장에서는 뭐 키하다라고도 하고 깨사다라고도 하고 깨하나라고도 하는데 이건 중요하지 않다. 아, 이 작품의 내용은 에, 실제 그 사실로부터 한 점 벗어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이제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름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서 어, 깨하다, 깨싸다, 어, 깨하나라고 이제 에, 했었는데, 이제 그 위작이 나오면서 그 돈키호테 이 권 마지막에는 결코 밝히, 에, 결국 밝히게 되는데요. 그것이 이제 앞에 일 권에 나왔던 세 가지도 아니고 엉뚱한 것을 얘기하게 되죠. 그 끼하노. 끼하노는 끼싸다라든가 깨싸다라든가 깨하나하고는 잘 다른 거죠. 끼하노. Alonso Quijano. 그리고 조카는 Antonia Quijana. 그냥 새로, 어, 전혀 새로운 이제 성, 음, 그리고 별칭, 여기는 sobrenombre니까 별칭이라고 합니다만은 우리가 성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그, 그, 그 사람 이름뿐 아니라 작가는 끝까지 밝히지 않는 것은 마을 이름도 있었는데요. 이 그 위작의 작가는 마을 이름까지 다 밝혀버립니다. 아르가마시아스. 아르가마시아는 아르가마시아 데 알바라고 어, 지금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돈키호테의 고향이 그 마을이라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아르가마시아가 공, 어, 돈키호테의 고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어쨌든 에, 마을 이름처럼 끝까지 밝히지 아, 않으려던 어, 돈키호테 이름을 이제 밝히게 되고요, 위작 때문에. 어, 그러나 그, 이, 그 밝히더라도 그 원래의 그 위작에서 밝힌 이름과는 전혀 다른 그런 이제 엉, 어, 이름을 언급하게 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lonso Quijano로 하다, 하게 됐고, 그리고 급하게 이제 이름을 붙이, 어, 새롭게 넣다 보니까 조카 이름도 Antonia Quijana가 돼서 어떻게 뒤에 있는 그 어, 키하노, 어, 키하다를 성으로 봤을 때는 같은 조카와 다른 성을 갖게 되는 것이죠. 뭐, 어, 세르반테스의 삶을 본다 하면은 어, 자기 여동생의 딸과 같이 사는 걸로 보면은 뭐 성은 다를 수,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작품 중에서는 뭐 그냥 조카라고만 나오기 때문에 어, 뭐 픽션과 실제로도 다를 수가 있죠. 그런 차원에서는 에, 자기가 아, Alonso Quijano라고 했으면은 어, 조카딸의 이름과 성은 Antonia Quijano 정도로 썼다면은 이런 의문을 갖지 않겠는데, 그 자체가 서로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보통 작가가 작품을 쓸 때는 이러한 그 논리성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또 일치성이 중요하죠. 이름도 똑같아야 되, 똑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내용도 어느 정도 concordance, concordancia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앞에 내용과 뒷부분이 어떤 논리적으로 잘 맞아야 되고 그 다음 이름도 맞아야 되고 뭐 어떤 관계들도 맞아야 되는 것이죠. 보통 작가가 작품을 쓴다면은 그런 것이 정확하게 섰을, 선 것이 전제가 되는데, 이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는 대단히 그렇지가 않죠. 어, 뭐 숫자도 많이 틀리고 이름도 틀리고 내용도 달라지고 뭐 이런 어떤 뒤죽박죽 상황이 연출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과거의 작품을 썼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만은, 어, 이 논리성의 개념을 볼 때는 대단히 혁신적이고 용감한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르반테스를요.
근데 이제 이러한 그 틀리는 거, 숫자, 이름, 내용이 틀리는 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 좋은 방패막이 바로 원래의 작가가 아랍 사람으로서 어, 시데 아메테 베렝헬이었다라든가, 돈키호테 일부에 해당하는 내용들은 모리스코 그, 그 번역자를 통해서 아랍어에서 스페인어로 번역했다라는 말이라든가요. 그 다음에 이제 미친 주인, 등장인물 돈키호테가 직접 세르반테스 앞에 나타나서 작품의 문제점들을 설명하게 되죠. 그죠? 거기다가 어, 이 말이 안 됐을 때는 이제 마법에 걸린 것처럼 설명하다 보니까 작품에 있어서 세르반테스라고 하는 작가가 책임질 부분들이 많이 예, 없어져 버리죠. 면죄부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차원에서 이 작품은 어, 대단히 위험한 작품이지만 또 대단히 에, 쓰기 어려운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그 완전히 사실적인 음, 내용으로 담고 있었던 위작이 출현하니까 세르반테스는 엄청난 충격을 받아서 더 많은 실수를 범하죠. 근데 이러한 실수들이 오히려 작품들의 문학성을 높이는 요소로 어, 평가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현대 문학 비평에서 돈키호테에 대한 평가는 이런 실수 때문에 생긴 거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이번 시간에는 그 위작 출현 후에 돈키호테 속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고 실수 현상을 보게 되는데, 그 중에서 그 억지로 만들어진 이름에 있어서 어, 돈키호테의 이름과 그 조카딸의 이름에 있어 나타나는 이러한 그 이질성, 어, 그런 것들을 어, 함께 살펴보면서 어, 돈키호테를 재밌게 한번 훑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